국내 최고의 소프트웨어 품질 전문 기업으로 ICT 제품과 서비스의 품질을 개선하여 새로운 고객 가치를 창출하는 기업 ONYCOM. 어니컴은 4차 산업혁명이 가져온 거대한 변화 속에서 정보통신 기술을 끊임없이 발전시켜왔습니다. 1998년 어니컴은 이동통신 분야에 진출해 글로벌 기업들과 독점 공급권 계약을 맺고 국내의 이동통신 기지국 및 중계기 핵심 장비를 공급하면서 ICT 전문 기업으로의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2003년 삼성전자의 3G 휴대폰 개발 프로젝트 참여를 계기로 소프트웨어 품질 검증의 중요성을 인식하게 된 어니컴은 QA 사업에 주력하는 한편 국내 최초 클라우드 기반 원격 자동화 테스트 솔루션인 테스트 포르테를 개발하며 테스트 전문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게 됩니다. 이를 시작으로 소스코드 레벨로 분석이 가능한 실시간 성능 모니터링 솔루션 IMQA를 개발하고 국내 최초의 빅데이터 분석 도구 오픈소스인 앵커스 솔루션을 개발하며 4차 산업혁명의 빅데이터 분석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러한 혁신을 통해 어니컴은 2003년부터 현재까지 스마트폰 제조 세계 1위 기업인 삼성전자를 비롯한 국내 유수 기업들의 품질 검증 파트너사로서 세계 최고의 품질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니컴은 소프트웨어 품질 전문기업입니다. 1998년 창립 이래 소프트웨어 testing 및 품질 관련 솔루션 분야에서 꾸준히 성장해 왔습니다. 국내 ICT 산업 분야에서 소프트웨어 품질 사업을 개척한 number one frontier로서 자긍심을 갖고 미래 IT 시장을 향한 새로운 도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품질 컨설팅, 소프트웨어 검증, 자동화 testing 솔루션, 성능 관리 모니터링 솔루션, 빅데이터 분석 솔루션 등 당사의 축적된 기술과 경험으로 클라우드 기반 QA total 플랫폼을 개발하여 세계 최고의 소프트웨어 품질 전문 기업으로 성장해 가겠습니다.
IT 산업 분야의 모든 기업은 안정적인 서비스 개발과 함께 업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니즈가 존재합니다. 어니컴은 기업 및 소비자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도록 제품과 서비스의 사전 testing부터 출시 후 운영과 모니터링, 나아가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변화 예측과 대응까지 종합적인 품질 검증과 고객 맞춤형 QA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은 제품 및 솔루션의 모든 개발과 서비스 단계에서 모바일 원격 제어 testing 솔루션인 테스트포트를 통해 시공간의 제약 없이 제품의 호환성과 사용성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PC에서 원격으로 단말기에 접속할 수 있으며 최대 3대를 동시에 제어하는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 또한 실제에 가까운 인터페이스를 통해 원활한 테스트가 가능하며 객체, 이미지, 좌표 분석 등 다양한 자동화 분석 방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 경험을 최적화하는 동시에 사전에 발생할 수 있는 장애를 예방할 수 있으며 출시 후에도 성능에 대한 지속적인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웹과 모바일 앱을 모니터링하고 분석하는 성능 매니지먼트 솔루션인 IMQA는 실시간 성능 모니터링 기술로 사용자가 보는 웹과 모바일 앱의 모든 화면의 성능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WPM은 다양한 웹 환경에서 가장 많은 지표로 빠르고 정확하게 웹 성능을 확인 및 개선할 수 있으며 MPM은 실제 사용자의 모바일 환경에서 모니터링하고 행동 분석 기능으로 사용자의 이용 흐름을 한 번에 파악하고 문제 화면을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crash, ANR과 같은 이상 징후에 대해 실시간 데이터를 왜곡 없이 수집하여 빠르게 파악하고 정확하게 분석하여 대처할 수 있습니다. 앵커스 다스옵스는 인공지능 기반 빅데이터 분석 솔루션으로 서비스 운영 중 발생하는 다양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인공지능 및 통계 기반의 예측 기능 개발이 가능합니다. 고객의 사용 패턴, 불만 유형 분류 등 서비스 사용에 대한 다양한 운영 데이터를 분석하여 서비스의 취약점과 개선 사항을 파악하고 이를 통해 최적의 성능을 갖춘 시스템 서비스를 구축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풍부한 경험과 자동화 테스트 도구를 활용한 성능 관리, 국제 표준에 의한 품질 요소 검증까지 소프트웨어 테스트와 관련된 독자적인 기술을 기반으로 제품 및 서비스의 최종 사용자에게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어니컴은 지속적인 ICT 연구 개발을 통해 다수의 특허를 출원 등록했으며 품질 검증 기술과 서비스에 대하여 다양한 수상 성과를 거두며 믿을 수 있는 솔루션을 보유한 기업임을 입증해왔습니다.
일이 주어졌을 때 누구 개인에게 주어지긴 하지만 우리 모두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협력해서 그 일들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기술적으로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면 다른 사람들이 채워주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회사의 적극적인 지원과 따뜻한 분위기입니다. 자격증 취득을 통해서 전문성도 키울 수 있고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여가와 친목을 같이 즐길 수 있어 회사를 다니는데 가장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굉장히 조직도 유연하고 제가 뭔가 하고 싶은 일을 있을 때 기획서를 올린다거나 기안을 올리면은 납득만 할 수 있으면은 수용해 주시는 편입니다. 결론적으로는 제가 하고 싶은 사업, 일들을 좀 많이 서포트해 주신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ONYCOM은 혁신적인 스마트 솔루션을 제공하여 미래 사회에 기여한다는 미션을 달성하고자 새로운 관점에서 가능성을 탐색하여 다양한 ICT 산업 분야에서 기술 혁신을 실현하고 있습니다.